아가사 박사님이 당첨된 영화 관람 티켓으로 아이들과 영화를 보러 온 코난 일행. 하지만 보고 싶은 영화가 갈려버린 상황. 아이들은 고메라, 코난은 탐정단이니 살인사건 영화, 하이바라는 과학자답게 아인슈타인 관련 영화를 말합니다. 결국 가위바위보로 결정하기로 했고 결과는 아이들의 승리로 고메라 영화를 보게 됐습니다.
ああ、なんということだ。私があんな研究を発表したばかりに。このままでは奴にどんどん罪なき人が殺されてしまう。
코난은 아이들 중 한 명만 이겨도 고메라였으니 어쩔 수 없나라며 영화를 시청합니다. 근데 하이바라가 꽤 잘 만든 영화 같다며 세상 무서운 말을 합니다.
科学を溺愛した愚かな人間の末路。ゾクゾクすると思わない？
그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 너가 더 소름 돋는다야. 한편 아이들은 영화 상영 중 너무 시끄럽게 해 뒤에서 보던 한 청년에게 주의를 받습니다. 영화를 재밌게 보고 나온 아이들은 코난은 어떻냐고 묻는데요. 코난은 그저 그렇다고 말했지만 사실 이미 지겹게도 봤던 거라 별 감흥이 없던 거였죠. 어쨌든 영화도 다 봤으니 축구나 하러 가자는 코난. 겐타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아직 두 편이 남았다고 합니다. 그게 뭔 소리야? 알고 보니 세 편을 연속 방영하는 거였죠.
さんぼん合わせてごじかんの豪華ラインナップ。ヘビーよね。
おいおい、マジかよ。 <laughs>
하이바라는 좋게 생각하라며 한 번씩은 휴식을 즐기는 것도 좋다면서 본인은 그럴 예정으로 온 거라고 합니다.
休息ね。
잠시 나온 김에 영화 보면서 볼 팝콘과 콜라를 산 아이들. 그런데 팝콘이 두 개가 더 나와 물어봅니다. 알고 보니 오늘을 마지막으로 이 영화관은 문을 닫는다고 하네요. 코난 일행은 아쉬움을 뒤로 미루고 영화를 마저 보기 시작합니다. 그때 아루미가 코난의 어깨에 기대어 잠듭니다. 코난은 하이바라에게 아유미가 잠들었다며 화장실 좀 가게 자리를 바꿔달라고 말하는데요. 하지만 하이바라마저 코난의 어깨에 기대어 잠들고 맙니다.
まさか映画が終わるまでずっとこのままか？ふん、ふん、トイレが。
하는 수 없이 영화를 시청 중이던 코난은 영화 스크린에 그림자가 흔들리고 있던 걸 봅니다.
どうしたの？
뒤를 돌아보니 영사실 창에 뭔가 매달려 있었고 영화관에 불이 켜집니다.
あれは！
どうやらあなたには休息の時はないみたいね。
탐정단답게 살인사건 영화를 보자 하다가 못 보니 실제로 살인사건을 불러버리네?